오늘은 제 게스트 친구 한결이와 아주 재밌는 알소와 어찌를 할 거예요. 아이, 아주 재밌는 아주 어찌를 할 거예요. 아이쿠머니나 한결이가 술래야. 아, 아닌가? 아이쿠머니나 내가 술래네. 망했네 이거. 한결이를 찾아볼게요. 오이씨 뭐야.
일어났어.
여기 있네.
뭐야?
응? 뭐야 얘. 어디 있어? 자, 우리 오빠들. 개구라고.
우리 무서워 무서워.
섹시. 개구라고.
어, 나 방금 들리는데.
쭈 쭈 쭈 쭈 쭈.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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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이라니까 이게.
<laughs> 에, 에, 에. 에, 에.
하나
해봐.
어, 너 뭐야? 나 1포짜리 칼 나왔다. 뽑기 했는데.
오케이.
1포짜리.
해봐, 해봐.
이거 재밌는 거야. 이거 재밌어.
어, 나 이거 하고 싶었어. 왜 무조건 네가 술래다? 100% 네가 술래일걸?
내가 술래야서. 아, 내가 술래야.
개재밌다.
아닌데?
아니! 아! 아니, 왜 또 내가 빼! 또 누가 누군지 몰라. 안녕하세요.
오.
아이, 깜짝이야. 이 사람 뭐지? 아, 이 말 뭐지? 아, 아이씨, 페이크였잖아.
재원이가 보여요.
쭈, 쭈, 쭈.
오, 오, 오.
어디 있어, 진짜?
아, 나 너랑 살짝 가까웠어.
못 맞추겠는데요. 어이, 깜짝이야, 씨. 아, 살려주세요.
방금 동그라미 떴어.
어? 동그라미가 떴다고? 아니, 나 몰랐어. 뭔데, 이거?
나 말이야, 말.
음.
진짜 말 맞지?
아니, 나 고양이 이제.
고양이 맞지?
어, 이제 고양이.
이제 고양이요?
방금 고양이로 변신.
지금은?
지금도 고양인데.
응, 지금은?
고양이. 나 고양이만 할 거야.
알겠어. 지금은?
고양이.
개구라 끄기만 해봐 아주 그냥 뒤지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오, 벌써 나 죽었어.
응.
네.
매!
이상해.
매.
네.
네가 쓴 거야.
나 집 밖이야, 집 밖 힌트.
그건 당연한 거죠.
이거 아닐 수도 있어. 너 나 이거 못 찾으면 진짜 이상한 거야. 힌트 창문을 봐라.
창문? 창문? 보고 있는데?
아니, 집에 있는. 아니, 밖에 나가서 집에 있는 창문을 보라고.
응. 보고 있는데?
그, 회색 뭐 기와 같은 거 위에 밖에 나가서. 멀리서 한번 봐봐. 창문, 집을.
집을? 안 보이는데?
나 여기 있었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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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었다고, 이렇게.
아, 이번엔 진짜 내가 술래는 아니겠지, 진짜 설마? 어려워. 어려워.
아, 어, 그거 한다고? 아, 뜬, 뜬, 캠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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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이거 진짜 나 술래하기 싫은데.
야르. 야르.
지원아, 힌트는 줘라.
알겠다.
난 진짜 너한테 힌트 다 줬잖아. 고양이 맞았어.
일단은 꼬꼬닥이야.
아니야, 기다려. 변신하지 마. 하나만 정해놓고 변신 금지, 오케이?
알겠죠.
꼬꼬다?
어.
나 보여?
아니, 안 보여.
보여?
아니, 안 보여.
너 힌트 집 아니야, 집 밖이야.
응, 집밖이야.
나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솔직히 말해. 난 너, 솔직히 말해.
아, 보여. 미안해, 살려줘.
어라, 점프를 뛰네.
<laughs> 살려주세요. 무빙, 무빙 치면 어쩔 건데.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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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쭉쭉쭉쭉. 어, 무빙치기, 무빙치기. 어여여여, 어이, 느린 걸로 변신했어. 아, 씨발. <laughs> 일단은 토끼야. 너 진짜 찾고 있어. 아니.
솔직히.
아, 진짜 안 보여.
그럼 동그라미 또 썼지. 진짜 안 보인다고?
응. 아니?
집 아니야, 밖이야.
안.
아니? 보여, 안 보여?
보여.
토끼라고?
응.
그럼 바뀌지?
응.
아니, 아니라며.
지금은 바뀌지.
진짜.
<laughs>
뭔 동물이야, 솔직히.
나 이번엔 진짜 토끼, 진짜 토끼. 야, 근데 방금 전에 이걸 못 보냐? 나 아까 전에 점프 탔는데 못 봤어?
아니야, 집
봐! 너 아까 전에 나 진짜 못 봤어? 아까 전에 막 점프 튀었는데?
토끼는 깡총깡총 뛰기 때문에 점프할 수도 있는 거다.
<laughs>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기분이
이거 뭐야? 토끼 맞지?
응, 아주 멀어 지금. 가까워.
응. 집 아니야, 밖이야.
박.
어, 내 근처에 없는데?
응, 해. 오, 살려주세요. 한글, 한글, 진짜 살려. 오, 가까워, 너무 가까워.
토끼 아니지, 너?
아, 진짜야.
나 보여?
어. 빨간 색깔 그림자는 보여. 그림자는. 너 지금.
그럼 보인다는 게 아니지. 나 보여?
어, 겁나 가까워 지금.
맞지? 보여?
와, 드디어 멀어졌다.
보여?
어.
멀어?
어, 잠깐만, 왜 이렇게 가깝냐? 왜 이렇게 가깝냐?
응, 너 어디 있어?
나? 여기 풀숲.
야.
<laughs>
어이가 없네. 아, 나 30분까지.
오케이.
이번에 진짜 나
이번에
수지로 봐.
지기네.
나 강아지.
응. 강아지인데 바꾸면 안 된다. 바꾸지 마라. 뭔데 지금?
오, 나 너랑 가까워.
응, 응.
야, 뭐를 줬어?
응? 너 집 아니야, 집 밖이야.
나 지금 바퀴라고 보는 게 밖에 찍어.
어?
밖이야.
어. 왜 이렇게 불안불안하냐?
너무 멀어.
개구라까지 마.
집이라니까 지금 텐트가 아니야.
아이씨, 집이라고?
집.
계속?
아니, 밖이야, 밖.
어디 있을까요, 한결이 학생?
어, 너 어디가 혼자 또. 벽지가 아직. 어, 방금 좀 더 떴어. 오, 야, 오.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사진 찍어놔야겠다. 이따 너 보여주게.
<laughs>
너 이거 못 맞춰, 진짜.
응.
동그라미 지금 또 떴잖아.
응?
나 안 보여.
안 보여. 너 있잖아, 솔직하게 말해. 너 지금 집이야, 텐트야, 아니면 밖이야?
나 집이랑 가까워.
응? 개구라 까지 마.
거의 딱 붙어있다는 수준으로 봤.
아, 개구라 까지 마.
진짜라니까.
아니, 강아지가 없는데 뭔 개소리야.
진짜라니까.
개구라 까지 마. 아니, 아니,
진짜라고. 아니, 이따 내가 사진 보내줄게.
아니, 어딘, 아이씨, 얘도 안.
동그라미 떴네, 방금.
응?
집이랑 진짜 가깝거든? 붙어있어, 집이랑.
붙어 있다고?
응, 오, 야, 나 너 보여, 보여, 보여.
지랄하네.
뭐야, 어, 너 멀리 가네, 좀. 어디 가지, 너?
지랄하고 있네, 갑자기.
이따가 내가 사진 찍어서 보내줄게, 너 찾으면. 집이랑 딱 붙어있단 걸. 10초 남았는데 뭐하게. 난 너 보여.
응.
오. 그냥 내 주위를 항상 돌고 계시네.
<laughs>
어디 가는 거야? 나 어디 있는지 봐봐.
응? 어딘데?
나 여기
어디?